네, 정미경 최고위원입니다. 어제 밤 새벽 그 무렵에 그 황교안 대표께서 병원으로 가시는 걸 사실 얘기를 듣고 이제 집에서 나왔습니다. 사실 병원으로 가는 길에 다시 방향을 틀어서 이곳으로 왔고요. 대표님의 뜻을 이어가야 되겠다라는 마음을 확실히 그때 다잡았습니다. 내가 황교안이다. 우리가 황교안이다. 처음에 이 단식을 시작했을 때의 그 마음 그대로 멈추지 말고 가자. 사실 이런 마음 말고는 다른 생각이 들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이곳으로 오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대표님은 지금 병원에 계시지만 그분은 이곳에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저는 이곳에 있는 거고, 이 연동형 비례대표제, 공수처, 이건 자유 대한민국을 파괴하는 법안이에요. 그래서 이걸 결사 반대하는 황교안 대표의 뜻을 국민들께 더 가까이, 더 계속해서 전달하고 싶은 마음입니다. 끝까지, 끝까지 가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예, 그럼 다음 신보라 최고위원님 모두 발언이 있겠습니다.
네. 황교안 당대표께서 어젯밤 병원에 급히 이송이 됐습니다. 처음부터 제1야당 대표로서 무거운 책무감을 가지고 단식투쟁에 접어든 지 벌써 8일이 지났었는데요. 하지만 여전히 우리의 투쟁은 끝나지 않았고 누군가는 이곳을 지켜서 목숨 건 투쟁의 뜻을 관철해 나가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당의 청년 최고위원으로서 무슨 역할이든 주저하지 않겠다는 마음을 계속 가지고 있었고요. 그래서 그 마음으로 어제 병원에 이송되신 다음에 부랴부랴 짐을 싸서 이곳 천막, 이 청와대 앞을 지키자는 생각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국민의 목소리와 염원이 모인 이곳에서 대표의 뜻을 이어서 단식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청와대 앞에서 정말 다시 한번 호소드립니다. 공수처법, 연동형 비례제를 포함한 선거법 즉각 철회해 주십시오.
절차적 민주주의, 대의민주주의의 근간을 흔들고 대통령의 견제 없는 독주를 보장해버리는 이 악법을 반드시 막아야 합니다. 국민 여러분들께서 함께해 주십시오. 그리고 저도 미력한 힘을 보태 이 자리를 굳건히 지키겠습니다. 많이 응원해 주시고 지켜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그럼 언론인 분들 혹시 질문 있으시면 예.
어제 그럼 다 새벽부터 계속 계신 거죠? 여기 천막 계시면서
제가 먼저 말씀을 드리면 황 대표님, 잠 거의 못 주무셨겠구나. 왜냐하면 여기서 자보니까요, 잘 수가 없어요. 지금 우리 두 사람도 거의 잠을 못 자가지고 지금 약간 반쯤 <laughs> 정신이 그런 상황이거든요. 잠을 잘 수가 없습니다.
추워서 그러신 거예요?
아니, 추운 것도 그런데요. 굉장히 여기 소란스러워가지고, 예.
그래서 아마 아시겠지만 대표님께서 청와대 이제 분수대 옆에서 실은 아무 가림막도 없이 한 3일을 계속해서 그 단식투쟁을 거의 정좌해서 지냈는데 그 에너지 소비가 엄청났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밤잠도 거의 주무시지 못하는 상황에서 이렇게 단식을 이어나는 것이 굉장한 에너지를 거의 두세 배 가까이 소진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다만 이 자리를 이제 저희가 지켜내는 것이 굉장히 또 중요한 과제일 수 있겠다. 그리고 공수처법 처리, 선거법 처리를 막아내는 것들을 이 자리에서 국민들과 함께 그런 염원을 담아내는 게 중요하다는 생각이 더 많이 들었습니다.
언제까지 하실 기한을 정하셨는지 아니면
이 뜻이 관철될 때까지 아닐까요?
다른 최고위원님들이나 다른 지도부분들은 동참하시겠다라고 하신 분들이 없으세요?
근데 이제 처음 이 단식은요, 무슨 회의를 통해서 결정할 수 있는 그런 문제가 아니고요. 또 뭐 얘기를 나눠서 결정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더라고요. 이게 이제 본인의 그런 어떻게 보면 결단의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은 뭐 이렇게 뭐라 그럴까, 제안이나 뭐 이런 걸 안 했기 때문에 그냥 결단하는 그냥 제 마음에 따라서 했는데, 우리 신보라 최고가 같이 이제 동참한다고 해서 그러면 같이 하자 이렇게 된 겁니다.
두 분이 서로 그 사전에 얘기하시고 같이 오신 그런 건
아니 이제 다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왜 2, 3일 전에 우리 최고위원들 대표님 병원 가시자고 단식 그만하시자고 왜 만류하러 온 날이 있었어요. 제가 여기서 밤에 브리핑도 했던 날이었던데 그날 이제 대표님 얼굴 보고 사실 전 너무 고통스러워가지고 아, 해야지. 내가 이제 병원에 가시면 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을 생각을 했는데 눈치를 보니까 우리 신보라 최고도 그런 생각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사실 얘기를 나눴습니다. 왜 눈빛만 보고 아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아, 하겠냐 그랬더니 그렇게 해서 하게 된 겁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2시에 우리가 기자분들한테 기자 간담회 비슷하게 이렇게 자리를 만든 이유는요. 사실 오전에 너무 전화를 많이 받았어요. 근데 때로는 받았고 때로는 또 못 받고 막 이런 식으로 전화가 너무 많이 와서 이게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러면 오늘 궁금하신 분들은 그냥 한 자리에서 말씀드리면 되게 좋겠다. 이래서 이렇게 자리를 청한 겁니다.
제가 묵묵히 이 자리를 잘 지키고 있겠습니다. 그래서 많은 국민분들이 또 황교안 대표님 안위를 많이 걱정하고 계시고, 그다음에 지금 어쨌든 대한민국의 어떤 민주주의 위기가 경계하게 달려있다. 자유한국당이 뭔가 역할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기대와 걱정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또 저희 둘은 이 자리를 또 지키고 또 다른 의원님들도 또 어떤 역할들을 계속 고심하고 또 행동에 또 옮기고 그런 역할들을 각자가 주어진 방식에서 하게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기자님들 더 질문 없으시면 예, 이상으로 기자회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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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YBC 보도.